네, 도전 상한가 새로운 전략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적풍 전문가님의 오늘의 전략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종목 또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늘은 이제 아까 삼성전자 디스플레이 투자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 거기 좀 수혜가 될 만한 종목으로 가져왔는데요.
네. 네.
종목명은 IM이라는 기업입니다.
네.
최근에 주가가 좀 올랐어요. 오르긴 올랐는데 요즘 바닥에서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저점에서 한 100% 이상 올랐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더 가는 경우들이 많아서 아직 시세가 좀 남아있다는 전략하에 한 5% 이상 단기 수익을 드릴 만한 종목으로 또 찾아오게 됐어요.
네.
IM은 이제 과거 그 급등했던 이력들을 살펴보면은 삼성전자 또는 마이크로소프트, 소니 같은데 요 메타버스의 어떤 핵심 기술, 어떤 광 픽업이라고 하는 그 어떤 모듈인데, 센서와 이제 모듈인데 그것들 생산하는 기업이고, 앞으로 이제 요 광 픽업이나 또 흔히 말하는 이미지 센서 그런 부분들이 여러 군데 활용이 될 수 있어요.
네.
근데 지금 가장 많이 기대하고 있는 것들은 이제 AR 글라스나 또는 메타버스 장비들 또는 자율주행차 이런 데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센서라는 부분들인데, 요즘 이제 스마트폰에 대한 어떤 더 이상의 성장은 좀 어렵죠. 스마트폰 다 쓰고 계시고 새로운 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디바이스, 새로운 장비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AR glass, AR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회사가 최근에 AR에 적용 가능한 레이저 피코프로젝터 모듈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장비를 개발했다고 해서 얼마 전부터 이 AR, VR 장비 수혜주로 작년부터 계속해서 좀 심심할 때마다 언급이 좀 되고 있었고, 요 이미지 센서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성장하는 산업이고요. 현재 지금 일본의 소니가 이 사업 부분에서는 1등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삼성과 SK 이런 기업들이 요 이미지 센서에 최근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어서 일본 소니를 잡기 위해서 엄청나게 투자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다음 달에 나오는 그 디스플레이 전략이랑 이 부분이랑 좀 매칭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메타버스 장비 또는 AR, VR 장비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주가는 최근에 많이 올랐다가 오늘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왔었는데 거래량이 크지 않다는 저의 판단하에 요거는 눌림목에 잡아놓으면은 오를 수 있겠다 싶어요. 그래서 저는 내일장 떨어지는 구간 혹시 조정을 받는다면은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 될 것 같아서 내일장 시가 이하로 조정시 매수 의견, 그리고 위쪽으로 목표가는 9,750원, 손절가는 8,500원 제시해드리겠고요. 시가 대비 목표가는 5% 이상으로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전략주는 IM이었습니다. 특징주에서 다뤄주셨던 삼성전자 디스플레이 관련 모멘텀 받을 수 있는 기업으로 단기로 5% 수익률 제시해 주셨고요. AR 글라스, AR 장비가 기대되는 흐름에 맞게 추천해 주셨습니다. 오늘 기술적으로 주가도 거래량 비교적 적은 조정으로 눌림 구간에서 매수 전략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는 백승화 대표님의 전략주에 대한 힌트 들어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사실 지금 최근에 AI 그리고 로봇을 너무 많이 밀고 있긴 한데 로봇주 테마를 좀 가지고 왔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사실 시장의 수급이 또 몰려있는 테마를 공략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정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 가장 강한 테마를 공략을 해서 또 안정적인 자리에 추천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수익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이 종목은 이제 로봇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최근에 고가를 한번 갱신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역사적 신고가는 아직 갱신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수급이 정말 비범합니다. 수급이 비범하고 매출액이 1,000억대 정도 나오는 로봇 관련주예요. 제조용 로봇이랑 이제 자동화 장비 개발 생산하고 있는데 최대 주주는 LG전자를 가지고 있고요. LG전자가 최대 주주인 로봇 기업. 딱 여기까지만 들어도 아마 이제 최근에 로봇주 많이 매매해보신 분들은 아, 지금 백 대표가 이 종목 말하는구나.
네.
바로 이제 낌새를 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 종목이 지금 기술적인 분석에서 봤을 때도 5일선, 11선이 살아있고 굉장히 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네.
이런 종목들은 놓치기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요 최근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좀 이제 많이 언급을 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고가를 조만간 43,000원 갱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목표 수익률은 기본적으로 한 10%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라갔을 때는 정말 역사적 신고가 2배까지도 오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미 저가 대비 2배 정도 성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기술적으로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자세한 전략은 노란톡방 오시면 또 이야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들어봤습니다. 로봇 관련주로 최대 주주가 LG전자다 말씀 주셨고요. 강한 흐름 테마인 로봇 관련주 중에서 안정적 자리로 추천 주신 종목입니다. 43,000원 고가 갱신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다 말해주시면서 목표 수익률 10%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해주신 백승화 대표님에게 자세한 대응 방법, 전략을 더 듣고 싶으시면 문자 샵 3772번으로 백승화 대표 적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입장 가능한 톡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화면 하단에 QR코드도 보이시죠? 휴대폰 카메라 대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저 이제 방송 직후이죠. 오늘 8시부터 백승화 대표님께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 이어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어떤 주제인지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온 이제 그 제가 말씀드렸던 파월 이전에 이제 FOMC 의장 그 옐런 누님이라고 이제 지칭을 하면 옐런 누님이 이제 좀 증시에 힘을 빡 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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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정해라. 이제 너무 겁먹지 마라. 정부에서 보증하겠다. 은행이 파산하는 거는 사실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원래 없어야 되는 이벤트인데 이 이벤트가 생기면서 증시가 좀 많이 겁을 먹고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이거는 예금에 대한 부분은 보장을 해주겠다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고 미국민들 이제 미국이 은행이 휘청휘청거리면 유럽에서도 흔들리고 뭐 이런 부분들이 연쇄적으로 작용하면서 사실 은행에 돈을 넣을 때는 확정적인 금리, 이자에 대한 수익을 생각하고 이제 은행에 돈을 넣는데 이거를 못 돌려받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나오면 굉장히 또 시장이 요동치죠. 그 요동치는 부분이 안정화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증시가 이제 훈풍이 나왔고 오늘 자고 일어나면 나올 새벽 2시, 3시쯤에 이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는데 금리에 대한 동결 이슈가 나오면 굉장히 강세를 볼 수 있다. 그리고 금리가 0.25포인트 인상이 된다고 하더라도 겁먹을 정도가 아니다.
네.
파월 의장의 발언이 만약에 긴축 정책 효과를 많이 거두고 있고 금리 올리는 속도, 이제 긴축에 대한 부분 처리하겠다. 조금씩 풀어주겠다. 이야기만 나와도 증시는 다시 한번 좋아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FOMC 이후에 증시가 좋아질 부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공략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꼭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세한 전략들 계속 8시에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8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예정돼 있습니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타 검색하시고 사이트 들어오시면 백승화 대표님 사진 바로 아래 방송 입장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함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